자, 현재 길레덱을 치는데 어떤 친구를 초기화시키면 좋을지, 그리고 메이릴 덱이 생각보다 딜이 안 나오는데 뭐가 문제일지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육백만쯤 나와요. 음... 마리나한테 한 육백만 말씀하시는 건가? 육백만. 십삼 위 길드. 음... 이제 본인은 이제 요런 딜을 말씀하시는 거겠죠. 그죠? 그러면은 지덱 멤버를 보면 되죠. 지덱의 각각 멤버를 보면은 어, 대충 나와. 칠백칠십만에다가 와, 그리고 요거도 있고, 와, 이거는 그러게요. 이거 쓸 거면은 그래 칠백만 원 뽑아줘야 돼요. 그럼 낮다. 아, 낮다. 아, 낮다. 지금 거의 데미지가 육십 빠지죠? 육십 빠지면은 한 레벨이 한 칠십, 한 사 정도? 응, 칠십사 정도? 그러니까 칠십칠 레벨 데미지가 아니에요. 깡공 기준, 아니, 그러니까 만땅 기준 해가지고. 네, 육십 빠지면 엄청 큰 거예요. 그러면은 이거 올리면 한 디, 어, 디피에스가 한 구만 삼천 이상 나올걸? 구만 삼천요? 제가 칠만 팔천. <clears throat> 본인이 돌려보시니까 딜이 얼마 나왔어요? 마리나한테.
육백이십만? 제가, 제가 한 육백사십만? 잘 나오면 칠백만인데? 팔십만이나 해가지고. 그래, 이상하네. 티니아도 풀강이고, 저도 티니아 풀강이고, 음, 루? 아, 루도 칠십이인 거 치고는 무기가 풀조인데? 택틱 문제인가? 바, 바리도 풀조. 보, 보세요. 제 멤버가, 어, 제 멤버가 확실히 본인보다 낮아요. 다만 차이가 있다면은 저는 다 샤프슈터 끼고 시계에다가 샵십이고, 얘 같은 경우는 어, 메일을 끼고, 그 다음에 얘는 요거 끼고 칠십삼이고, 그 다음에 얘도 칠십칠이지만은 칠십오고, 얘는 칠십칠인데 요거고, 이렇거든요. 네, 확실히 본인보다 낮아. 음, 한번 세팅해보죠, 그러면요. 아, 미노타 목걸이가 지공 십육에다가, 와, 목걸이도 거의 뭐 옵션 방어 빼고는 옵션 최상급이고. 아니야, 이분은 컬렉도 잘 돼 있을 것 같은데. 아, 다만 차이 나는 거는 이분은 시계가, 아니, 슈터가 하나밖에 없구나. 그러네. 어, 세 개라고? 여긴 요거 말씀하신 건가? 아, 여기서 레벨을 안 올린 거구나.
내가 곧 활이다.
바리 거, 그 다음에 티니아 거. 어, 안 위험할라나? 공구?
이 장비 느낌이 좋다.
이거하고 티니아 끼고 있고. 없으면은 뭐 이거 가는 거지.
딱히 내 취향은 아니지만 뭐. 이 장비 느낌이 좋다. 이 장비 느낌이 좋다.
음, 바리. 와, 바리도 십만이고. 십만 이백이십이. 그 다음에 루. 루 육만 오천? 루 육만 오천? 제가 칠만 이천. 근데 다른 게 세시기 때문에 음...
마리나길래 괜찮아요. 어, 더럽고 그러진 않아.
내가 곧 활이다.
네, 그냥 알아서 tactic 맞추면은 딜 잘 들어가거든요. 유사보다 올랐지. 유사랑 비교할 필요가 없지. 이십이에다가 칠십. 음... 제가 봤을 땐 낮아요. 네, 본인 과금량에 비해선 낮아요. 지식 보너스가 여기서는 캐릭터 같은 게 낮아요. 됐고, 음, 딱 캐릭만 그렇네. 그리고 이번 지덱이 좋은 게 뭐냐면은 마리나가 아니더라도 유사 때리기 좋아요. 그게 좋아. 제가 봤을 때는 이 덱으로 유사 치면 오백 원 이상 나와. 오백 원 뽑는다. 어, 오백 원 뽑아요, 오백. 첫 번째 패턴에서 연계를 넣을 때 네 번째 스킬 보고 쏘시는 게 안전하더라고요. 첫 번째 땡겼죠? 하나, 둘, 셋 하고 땡겨주고, 지금 두 번째 스킬 나왔죠? 자, 한번 세 번째 스킬 나오고 다음 스킬 때 들어갈 때 쓰시면 괜찮아요. 됐어. 이러면은 영 점 오에서 써주고, 티니아 발이 영 점 오에서 써주고, 스킬 써주고 영 점
넝쿨의 힘에
선물 배달.
오 들어가주고, 써주고, 띄워주고, 들어가고, 쓱, 쓱, 쓱 들어가주고, 들어가주고.
아프겠다. 착하게 살지 그랬어.
어? 이게 안 들어간다고? 어, 이거는 <laughs> 이건 정말 안 나오는 건데. <laughs> 삼백육십만 나온다고? 그러니까 지금 tactic을 보세요. 제가 쓰는 tactic이 아닌데 이게 정답은 아니긴 해요. 어, 이게 정답은 아닌데 전 이렇게 안전하긴 해요. 다시. 진짜 세긴 해. 하나, 둘. 되도록이면은 빨리 써주는 게 좋긴 한데 그래야 연계 세 번 넣을 수 있거든. 하나, 둘, 셋. 써주고.
넝쿨의 힘에
어, 이러면 됐어. 이러면 성공한 거야.
좀 간지러울 거다.
아프겠다. 착하게 살지 그랬어.
하나, 둘, 셋.
절대 안 놓쳐.
옳지.
도망칠 수 없습니다. 절대 안 놓쳐.
선물 배달이다.
징표를 남겼다. 절대 안 놓쳐.
요렇게. 맞죠? 그쵸? 제 tactic으로 하니까는 칠백오십만 나오네. 제 덱으로 치면 한 육백사십만 나와. 아니요? 아니요, 아니요. 저는 신경 안 쓰는데. 연계고, 연계법이 바쁜데 티니아 이중처벌 신경 쓸 때가 아니에요. <laughs> 저보다 더 잘하신 분도 있을 거예요. 근데 저는 이렇게 쳐. 이게 정상이지. 저보다 스펙이 더 높으신데 덜 나올 리가 없어. 그러니까 여기서 루가 초월되면은 한 칠백팔십만 정도? 네, 루 풀추하면은 한 칠백팔십만? 정말 잘 풀려. 크리가 더 잘 풀, 잘 풀리면은 팔백만까지? 그래 보지 않을까 싶어요. 다시
아프잖아. 절대 안 놓쳐.
털고
아프잖아.
다음 패턴 때 됐어.
절대 안 놓쳐.
영 점 오 초, 영 점 오 초
도망칠 수 없습니다. 절대 안 놓쳐.
루 써주고
좀 간지러울 거다.
티니아 영 점 오 초 airborne 때 스킬 들어가주고 그리고 다음 스킬 때 바로 넣어주고 하나 둘 끝나고 나서 바로 스킬 넣으면 쿨 타임 돌아오고 영 점 오 출발.
징표를 남겼다.
그 다음에 다리 영 점 오 출발.
넌 프레시네.
스킬 써주고 루
굴복하세요.
좀 간지러울 거다.
들어가주고 그 다음에 티니아 넣어주고 airborne일 때 스킬 넣어주고.
아프겠다. 착하게 살지 그랬어. 안 놓쳐.
그래, 기본 칠백만 나와. 어.
절대 안 놓쳐.
칠백사십만. 요렇게. 뭔 차이인 것 같아요? 본인하고.
더는 못 먹어.
음. 그렇죠. 마리나가 아무리 딜이 세더라도 못 움직여. 그렇죠. 알피지 게임 하시면은 잠깐 뭐 영 점 오 초 홀딩만 하는 것도 딜 많이 나오잖아요. 모논만 해도 트랩 쓰면은 애들 한 삼 초만 묶어도 딜 많이 넣잖아. 그런 거죠 뭐. 한 번. 하나, 둘. 안전하게 저 끝나고 쓰는 게 안전하더라고요. 중간에 넣으면은 오십 퍼센트가 안 뜰 때가 있어가지고 이래, 이래 되거든? 어, 끝나고 쓰면 좋겠더라고요. 저러면 실전이어가지고 패턴이 끝나고 쓰면 안전해. 무리해 놓으면은 구십 퍼센트 떠가지고 딜 확 날아가거든요. 요거 들어가지고 두 번째 패턴. 자, 다음 패턴 기다렸다가 들어가면 돼요. 옳지. 아, 이러면 안 돼. 한 영 점 삼 초 더 빨리 썼어야 돼요. 금방에서. <laughs> 뭐 연습해보세요. 연습하시다 보면은 감 올 거야. 어, 그렇지, 그렇지. 그것도 있어. 맞아, 맞아. 본인한테 맞는 걸 찾아보세요. 어, 본인한테 맞는 거. 아까는 좀 멀었죠? 아마 지금 랭커 길드라 해가지고 저도 저도지만은 오히려 더 잘하시는 분들이 길드 내에 계실걸요? 단톡방 있을 것 같은데 왠지. 맞죠?
아프잖아.
써.
넝쿨의 힘에 굴복하세요.
좀 간지러울 거다.
아프겠다. 착하게 살지 그랬어.
이러면 안 돼요. 이러면은 실패한 거야. 아까 네 번째 패턴이 안 끊어진 거거든요.
아직.
음, 그러니까 저게 안 나와줘야 돼요.
넝쿨의 힘에 굴복하세요.
선물 배달이다.
그래서 네 번째 패턴 보고 쓰는 게,
징표를 남겼다.
어, 끊는 게 안전하더라고. 그래서 첫 연계 들어갈 때 패턴 네 개 보고 들어가시는 게 저 패턴이 안 나와요. 금방은 세 개 보고 들어간 거거든? 어, 네 번 보고, 네 번째에서 끊어주고 영 점 오씩 끊어주면 안 나와요. 다시. 자, 두 번째. 세 번째 패턴. 네 번째 나온다? 어, 나왔죠?
넝쿨의 힘에
그러니까 바리 패턴에서 저 필살기 나오면은 성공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.
좀 간지러울
오케이? 바리 연계 들어갈 때.
아프겠다. 착하게 살지 그랬어.
이러면 이제 안 나온다? 그쵸? 아스레쭈
도망칠 수 없습니다.
좀 간지러울 거다.
징표를 남겼다.
칠백칠십만 나올라나? 팔십만? 오, 팔백만 나왔다.
아프잖아.
오, 됐죠? 팔백만 나오네, 잘 풀리면은. 그래, 이 정도 나오는 덱이야. 약한 덱이 아니라고. 그러니까 제 덱도 잘 풀리면 칠백만 나오거든요. 그렇죠. 심하거든. 그때 동안 딜을 못해요. 그래서 초반에 패턴을 세세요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 이때 가고. 음. 그러니까 크리 차이가 있어요. 크리 차이도 이 덱 자체가 운빨을 좀 타요. 크리도 있고 그 다음에 발이 신속도 있어가지고 왔다 갔다 해. 됐다. 딴 거 궁금한 거 있어요? 그러면 루 초월하면은 한 이삼십만 더 뛴다.
아, 뭐 키우면은 오케이. 음, 각던 구백육십 번, 각던 육백구십 번이고 초월이고 삼백 개 있고 마일리지 육백 개 있고. 그때 홍련 나왔었죠? 어, 콩련 나왔고. 본인이 그렇게 급하지만 않으면요, 저 같으면은 화속 원거리 기다린다. 네. <laughs> 저 같으면 화속 원거리 기다림. 솔직히 길레딜 신경 많이 써야 되는 위치잖아요. 그러면은 지금 대 그냥 쓰시고, 어, 화속 원거리 나오면은 그때 가면은 어, 화속 근딜 안 쓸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. 근데 원거리 나오면은 화속 딜량이 그러니까 지금이야 이제 좀 쓸 수 있는 위치로 올라온 거지. 전체적으로 봤을 때 화속 덱 딜이 센 편은 아니에요. 왜냐면은 근딜 자체가 한계가 있어. 반각을 안 하기 때문에. 네, 반각이 없기 때문에 원딜덱보다 딜이 안 나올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한계가 있거든, 근딜덱 자체가. 그렇죠. 그래서 그런 거 생각하시면은 린을 급하게 키울 필요는 없습니다. 그리고 린을 키운다? 그럼 풀비도 키워야 돼. 풀비. 풀비 안 키웠죠? 그래. 음, 풀비 안 키웠죠? 근데 같이 키워야 돼요. 음, 아카 풀비, 린 이렇게 키워야 돼요. 그래서 그래 안 키울 거면은 저 같으면은 기다리죠. 지금 요거 키우고 있다고? 음, 강추죠. 요거 키우시고 미기도 안 키웠네. 네, 미기도 안 키우셨네. 키울 거 많은디? 미기도 키우고 베로도 키우고 길레 쪽으로 봤을 때 어, 얘도 키워야 되고. 그럼요. 그러면 지금 베로도 키워야 되지. 그러면 한 캐릭 키운당 결제 안 하고 한다면 한 이 주 걸리잖아요. 그러면은 또 신캐도 나오잖아요. 또 그때 가서 또 신캐 보시면 되는 거니까. 세 개가 나온다 치면은 그 중에서 또 레이드에 쓰는 캐릭이 또 나오겠지. 응? 베로, 미기, 그 다음에 메이릴. 요 세 명은 그대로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. 미아요? 미아를 배 가르기에는 다시 키워야 되는데? 그걸 감당할 수 있어야 돼요. 저는 굳이? 어, 풀초가, 그러니까 굳이 풀초를 안 해도 되긴 하는데, 풀초인 캐릭을 가르기에는 좀 그래. 대신요. 네, 풀초를 가르기에는 좀 그렇네. 힐량이, 아, 낮다. 응, 힐량이 낮아요. 제미아가 이만 천오백 나오거든? 그러니까. 그리고 카마존도 난이도 올라가면은 또 미아를 쓸 수밖에 없어요. 저는 안, 저 같으면 안 가릅니다. 그리고 배 가를 영웅? 어, 네, 가를 거 없어요. 그렇지. 음, 미아만큼 힐 든든한 애가 없죠. 아하, 요것도 끝내서, 어, 끝내서 도감작을 또 챙겨주고 그래야죠. 크, 각성 많이 모자라지. 전각은 많으시네요. 지금 구백이면 낮긴 해요. 어, 구백이면 낮긴 해.
음, 요것도 낮거든. 이봐요. 음, 내실을 좀 채워둔 게 좋아. 그러니까. 그러니까 요렇게 올려두면은 무기 풀초를 안 하더라도 커버가 되거든. 왜냐면은 제가 이렇게 해라고 빡세게 드린 이유가 뭐냐면은 저랑 과금이 비슷해가지고 말씀드린 거거든요. <laughs> 무과금인데 이렇게 하면은 개쓰레기고 본인은 그만큼 과금을 하셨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. 할 수 있거든. 음, 각돈 천칠백삼십이에요. 천칠백삼십. 그렇지. 됐죠? 다른 거는 궁금한 거 있습니까? 아, 팔백만. 야, 팔백만 대. 크, 세긴 하다 진짜 이렇게 세팅하니까. 네, 오지게 세긴 하네요.